What's up, 영chuck's Club? 영chuck's Club is back.
No cure for the IG disease. Do anything for clout. They do anything for clout. Do anything for clout. They do anything for clout. Do anything for clout.
오늘 이제 배워볼 이 단어는 저도 이제 힙합 문화에서 많이 쓰여서 듣게 됐어요. 다른 장르, 솔직히 말해서 힙합에 그렇게 큰 관심이 없다면은 아주 진짜 뭐 가끔가다 단어 공부하다가 들을 법한 단어인데, 첫 곡은 미고스의 Offset이라는 멤버와 이제 Cardi B가 이제 냈던 최근의 곡, 엄청 잘 됐죠. 빵 떴죠, 이것도. 근데 이제 제목 자체가 Clout이에요. Clout. 이제 clout이라는 단어를 엄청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힙합이라는 문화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국에서는 당연히 영어 단어니까 그만큼 많이 쓰진 않는데 미국의 힙합 음악을 좋아했던 사람이라면 안 들어봤을 리가 없어요. 도대체 clout은 무슨 뜻일까? Clout가 이제 클라우드랑 비슷하다 해서 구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구름하고는 관련이 없어요. Clout이라는 단어가 이제 사전적인 의미로 존재를 하고요. 권력이라는 단어에 제일 부합한 것 같아요. 이제 흑인들이 이거를 clout이라는 단어를 가져와서 좀 다르게 쓰기 시작하면서 그게 되게 확산이 된 건데, 이 노래에서도 느꼈겠지만은 They do anything for the clout, 뭐 do anything for the clout, 이게 이제 후렴구인데 그 앞에 나왔던 문장의 얘기가 IG, IG가 이제 인스타그램이죠. 미국에서는 IG에다 올리는 거를 하기 위해서다, 이런 걸 하는데 이 clout이라는 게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관심이죠. 그러니까 이 시대의 권력은 무엇일까라는 걸 생각해 보면은 이제 clout의 의미가 다시 재해석 쉽게 빨리 될 거예요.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그만큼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얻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제 발버둥 친다라는 내용의 곡이 이 곡이에요. 사람들이 관심 받는 거, 행위를 이제 clout이라고 하죠. Clout chasing. Clout를 막 쫓는 거. 사람들이 유명해지고 싶어서, 내가 관심 받고 싶어서 하는 거를 모든 걸 clout이라고 불러요. 왜냐면 그렇게 clout 하면은 21세기에서는 그게 힘이 되고 그게 권력이 되니까. 두 번째 <laughs> 곡으로는 진짜 가사를 하나도 못 알아쳐먹겠는 자막이 꼭 필요한 Young Thug의 이제 Gain Clout이라는 곡이에요.
All of these young niggas killing each other, they try to just gain clout. How you gonna lie and just say that I said that? The fuck is you talking?
Young Thug의 이제 Gain Clout, 제목에서도 이미 느꼈겠지만은 제목 자체가 Gain Clout이에요. 유명세를 얻어라, 관심을 받아라, 어그로를 끌어라, 이런 식의 제목의 곡이에요. Clout이라는 단어가 쓰였던 가사를 들어보면 알겠지만 All of these people killing each other to gain clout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문구를 해석하자면 그냥 사람들은 그냥 아무나 막 죽여. 왜? 관심 받고 싶으니까, 어그로 끌고 싶으니까 라는 이제 문구가 쓰인 문장이 이제 그 clout이 있는 단어의 문장이에요. 아무튼 이제 그게 두 번째 곡에서 쓰였는데 이 곡에서도 이미 느끼겠지만 clout이라는 게 좀 더 명확해졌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그걸로 통해서 뭔가 사람들의 추종자, 뭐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 그런 행위들을 다 clout 한다고 하는 거죠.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자면 뉘앙스가 좋은 뉘앙스는 아니에요. 뭔가 그걸로 인해서 내가 관심 받고 뭔가 그 알려지긴 알려지지만 엄청나게 그 한 이미지는 아니죠. 뭔가 긍정적인 이미지는 아니라서 clout도 마찬가지예요. 그 뭔가 내가 얻게 됐을 때 그 유명세나 관심을 받게 됐을 때 이게 긍정적인 유명세는 아니에요. 이 마지막 곡은 이제 YoungBoy Never Broke Again이라는 아티스트가 있어요. 생소할 수 있는데 이제 이 사람도 이제 래퍼인데 이 사람의 Black Cloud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에서에도 clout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Go up, rock out. They pretend for the clout. I am way too cool for y'all. I only care about myself. I think I seen a black cloud. Okay.
저는 이 라인이 사실 되게 clout라는 걸 정의를 많이 해준다 생각하거든요. They pretending for the clout이라고 해요. Pretend라는 건 뭐 제가 뭐 맨날 설명했지만 척하다는 뜻이에요. 뭔가 꾸미는 거, 나를 그런 척하게 한다. 근데 pretending for the clout, 뭔가 그 유명세를 얻기 위해서 나를 꾸민다. clout의 의미가 조금 더 명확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종집으로 박는 거죠. 이 clout은 좋은 게 아니다. 그래서 이 단어랑 같이 잘 다니는 게 clout chaser라고 있어요. clout chaser. 이제 clout chaser가 뭐냐면은 이렇게 설명해드리면 와닿을 건데, 그러니까 누구나 그런 건 있을 수 있어요. 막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 보면 신기하잖아요. 저 사람 TV에서 봤던 사람인데 되게 신기하다. 이 정도는 할 수 있는데 내가 저 사람하고 친분이 없어요. 근데 나는 저 사람하고 같이 다닌 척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이제 도끼라는 래퍼가 있잖아요, 우리. 근데 저는 도끼랑 친분이 없어요. 근데 한 자리에 있었어. 근데 막 제가 제 인스타그램이나 뭐 어디에다가 도끼한테 형형 거리면서 막 도끼 막 끌어안고 막 제 카메라에 담고 사진 찍고 이러는 거를 clout chasing 한다고 해요. 그 유명세를 쫓는 행위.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대표적인 예시로 저는 이분을 디스할 생각이 없는데 최근 쇼미더머니에서 나와서 유명해진 지호지방시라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는 부류의 사람들은 아니에요. 왜냐면 너무 gimmick이라고 느껴서. 근데 이제 지호지방시가 되게 clout의 엄청 좋은 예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지호지방시라는 분의 인스타그램에 <laughs> 들어가면은 트럼프 사진부터 시작해서 카니에 웨스트, 뭐 조이 베레스 엄청 유명한 사람들하고 많이 찍은 사진들이 있어요. 당연히 만나다 찍을 수 있는데 거기다 이제 댓글로 이제 뭐 우리 트럼프 아저씨 저를 만나서 조언해줘서 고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쓰고 막 이런 글들이 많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게 정확히 clout이라는 단어예요. Clout chasing. 표현하는 건 좋은데 이제 그게 아닌 거를 가지고 그런 척하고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거를 이제 clout이라고 한다는 거를 그 이미지를 각인하기 위해서 제가 예시를 든 거지 디스하는 건 없습니다. 아무튼 이제 clout라는 단어를 이제 예시를 들자면은 실생활적으로 아까 전에 제가 가르쳐드렸던 표현, 세 번째 곡 설명하면서 가르쳐드렸던 표현 clout chasing이라는 단어, 그러니까 그 뭔가 유명세 쫓는 행위를 한다는 거를 되게 많이 쓰일 것 같아요. 웃긴 장면을 찍는 거는 이제 찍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그거를 이제 뭐 어디다 게시를 하고 이걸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잘 알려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이제 가진 친구가 있다 칩시다. 그런 친구한테 제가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Stop doing it for the clout. 너가 clout 얻기 위해서, 너가 어그로 끌기 위해서, 너가 뭔가 유명해지기 위해서 그런 거 좀 그만해라 라고 말할 수 있을 때, 그만하라고 말할 때 이제 stop doing it for the clout라고 하겠죠. 누군가 설명할 때도 그렇죠. 제가 아는 사람 중에 뭐 이런 거죠. 제 친구가 이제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너 친구 중에 유명한 친구, 유명한 사람들 잘 아는 친구 있던데? 그러면 제가 그 사람한테 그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No, he's just a clout chaser. 걔는 그냥 아, 유명한 건 아니고 그냥 유명한 사람들만 보면은 그렇게 좀 유명세 좀 얻어먹으려고, 뜯어먹으려고, 권력 좀 얻어먹으려고 하는 사람이다라고 할 때 이제 he or she is just a clout chaser 이라고 하겠죠. 지금도 아마 미국에선 자주 쓰이는데 작년에 제 보스턴 친구가 한국 놀러 왔을 때 맨날 농담식으로 하는 말이 do it for the IG라는 말을 했었거든. Do it for the IG. 그게 뭐냐면 do it for the Instagram이에요. 찍어서 IG에 인스타그램에 올릴 생각으로만 이걸 한다는 거예요. 쓰잘데기 없는, 여기서 굳이 사진 찍을 필요 없는데 사진 찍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걔가 그래요. 막 do it for the IG 막 이래요. IG를 위하여, 뭐 인스타그램을 위하여 막 이러면서 찍어요. <laughs> 그게 do it for the clout이라는 표현하고 전 되게 와닿는다 생각을 하는데 doing it for the clout. 뭔가 이걸로 인해서 어그로 끌리기를 바라면서 하는 거. 이제 실생활에서는 많이 쓰이지 않지만 어쨌든 실생활에서 접할 법한 표현들의 일부라고 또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왜냐면 실질적으로 가사나 아니면 사람들이 하는 대화나 인터뷰나 혹은 SNS 상에서 보이는 이제 문맥들에서도 clout라는 단어를 보면 아, 이게 이 단어구나, 이해를 할 수 있고 그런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 단어를 오늘 가져왔습니다. Anyways, that's it for today. All you young fam, stay true to yourself and never be a clout chaser. Stay tuned.